생애의 빛 라이프 토크 건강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몸의 심장 하면은 여러분 아시죠? 우리 가슴이면서 약간 왼쪽으로 우리 주먹만한 음, 것이 심장이죠. 이 심장은요, 두말할 것도 없이 순환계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심장은 아주 강한 근육성 펌프입니다. 보통 강하고 특수성을 지닌 근육이 아닙니다. 잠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크기는 우리의 주먹만 하지만 그 무게는 한 파운드 못 되는 십 온스밖에 안 됩니다. 아주 작죠. 그런데 그 하는 일을 보면은요, 엄청납니다. 왜냐하면 일생 동안 우리가 육십 내지 칠십 세, 칠십 세를 산다고 볼 때에 거의 사만 이천만 갤런, 한 갤런은 어, 김치병 하나입니다. 그만한 액체를 순환시킵니다. 엄청난 어, 힘을 가진 아주 스트롱하고 아주 특수성을 지닌 그런 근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심장은 방이 네 개가 있습니다. 두 방이 있고 또 실이 두 개 있어서 칸이 모두 네 개가 있는데, 방은 혈액이 밖에서부터 심장으로 들어오는 것이고 실은 심장에서부터 혈액을 밖으로 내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심장은 혈관 없이는 순환을 시킬 수 없죠. 이 혈관을, 우리 몸에 있는 혈관을 모두 늘리면은 그 길이가 얼만큼 기냐 하면은요, 지구를 두 바퀴 반을 돌고도 조금 남을 정도로 엄청난 긴 빨간 피톨이 아마 생각할 때는 긴 여행을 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겠죠. 이 심혈관은요, 어, 순환계에서 압력을 가지고 펌프 일을 하는데 그 압력이 얼만큼 세게 나가느냐 하면은 팔 파운드의 압력으로 혈액을 내뿜습니다. 그러면 심장에는 소순환과 대순환이 있습니다. 소순환은 전신을 돌고 돌아온 바른 쪽 심방에서 폐 동맥을 통하여 이 혈액이 폐로 갑니다. 폐를 순환하고 다시 폐 정맥이 되어서 왼쪽 심방으로 들어옵니다. 심장의 소순환과 대순환으로 나눌 수 있는데, 소순환은 전신을 돈 혈액이 폐를 도는 것을 소순환이라고 하며, 대순환은 폐에서 산소를 담뿍 실은 깨끗한 혈액을 받아서 온 전신에 돌리는 혈액이 대순환이 되겠습니다. 소순환에서는 무엇을 하느냐 하면 온 전신을 돌고 어, 돌아온 깨끗지 않은 혈액에 이산화탄소, 그러니까 탄산가스, 그리고 노폐물을 배설을 시키는 어, 일을 하고, 동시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폐에서 산소를 많이 받아서 혈액 안에 있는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가득 싣고 깨끗한 혈액이 되어서 왼쪽 심방으로 들어가면 그 다음 심실로 내려가서 혈액이 팔 파운드나 되는 압력으로 힘차게 내뿜을 때에 전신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전신을 도는 어, 혈액은 두말할 것도 없이 세포에게 필요로 하는 깨끗한 산소를 공급하고 영양소를 공급하고, 물론 뇌를 위하여는 당이 상당히 많이 실려 있겠죠. 그 다음에 호르몬 이런 것을 다 세포에다가 공급을 해주고 모든 세포나 장기에서 노폐물을 모두 모아가지고 배설기관인 간과 폐와 신장에게 갖다 주면 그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배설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장은 이십사 시간 중에서 아홉 시간을 일을 합니다. 그리고 열다섯 시간은 휴식을 합니다. 어? 그러면 한 번도 맥박이 뛰지 않는 거는 못 봤는데 밤에 잘 때도 맥박이 뛰어야 되고 낮에도 물론이고, 그런데 어떻게 이십사 시간 중에 아홉 시간은 일을 하고 열다섯 시간은 휴식을 하지? 심장은 이러합니다. 한 번 그 팔 파운드나 되는 압력으로 수축을 해서 혈액을 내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잠깐 쉬면서 쓱 쉬는 이완을 합니다. 그럴 때 온 전신을 돌고 폐를 돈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수축했다 이완하고 수축했다 이완하고, 수축할 때는 일을 하는 거로서 아홉 시간을 일을 하는 거고 이십사 시간 중에서 그 이완할 때 쉬는 것은 열다섯 시간을 쉬는 것입니다. 심장은 한 번도 멈춰보는 일이 없이 계속 일을 하죠. 어떻게 그렇게 할까? 누가, 누가 그 발동을 시켜주길래 이, 음, 압력 펌프는 이렇게도 일을 할까? 바른 쪽 심방에는 두 개의, 어, 겨, 절이 있습니다. 하나는 에스에이 노드라고 해서 바로 여기에 그 어떤 그 뭉쳐있는, 어, 뭉친데 바로 거기서부터 전기가 발생하면서 그것이 쫙 심방을 퍼뜨리고 그것이 또 에이비 노드라고 하는 심방과 심실 사이에 있는 절에다가 연결을 해주면은 여기서부터, 어, 심실, 심실 근육 안에 퍼져 있는 섬유질을 통하여서 이 펄스가, 아, 진동이 다 전달이 되면서 규칙적이고도 지속적이고도 계속적인 맥박이 쉼없이 우리가 일생 동안 뛰게 되는 것입니다. 심장이 엄마 뱃속에서 박동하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쉬게 되는 날까지 박동을 절대로 멈추지 않고 심장의 박동이 멈추면은 어떻게 된다는 것은 여러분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에스에이 노드는 어떠한 것이냐 하면은 왜 우리가 심장에 이 에스에이 노드가 고장이 나면은 심박동이 제대로 안 되면은 아, 그 페이스메이커라고 하는 것을 어, 피부 밑에다가 심어줘서 페이스메이커를 어, 가지고 다니시는 분을 아마 여러 번 만나보셨을 겁니다. 노인 중에. 우리 몸의 천연 페이스메이커가 바로 이 에스에이 노드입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전기가 충전이 되면서 예, 발생해서 그것이 돕니다. 그리고 여러분 들으셨죠? 우리가 산소가 많이 보급되면 산소 자체가 모든 세포에게 전기적으로 충전을 시킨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질이 좋은 이온화 산소를 많이 우리가 받아들이면 그만큼 우리가 생명의 활력이 증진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세한 전기적으로 어, 심장은 박동을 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그뿐만 아니라 신경이 어, 와서 조절을 하고 있는데 우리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죠. 교감신경은 무엇을 빠르게 하는 것이고 부교감신경은 느리게 하는, 서로 빠르게 했다 느리게 했다 서로 조화를 이루지만 참 창조주께서 신묘막측하게 만드신 한 코너가 여기에도 있는데 심장 근육에 와 있는 자율신경은 교감신경만이 와 있습니다. 심장을 빠르게 뛰는 것은 할 수 있지만 부교감신경, 느리게 뛰게 하는 것은 아예 심장 근육에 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다든가 운동을 열심히 한다든가 그러면 심박동이 빨라지는 걸 느끼시죠.
그거는 호르몬 작용에 의해서 그렇게 빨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신피질에서 부신, 어, 어, 수질에서 아드레날린이 분비하면은 그거로 인하여 또 심박동이 할 때 우리가 화를 낸다든가 막, 어, 그 흥분된다든가 그렇게 되면 또 심박동이 빨라지는 거를 느끼시죠. 그러니까 정서신경의 한 가닥들이 여기서 작동을 하는 것은 바로 시상하부에 있는, 어, 뇌에 있는, 어, 부분에서 시상하부에서 어, 이것을 컨트롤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든가 흥분되었다든가 운동을 한다든가 하면은 맥박이 빨라지는 거는 바로 시상하부에서, 어, 심장에게, 어, 연결되어 있는 신경을 통해서, 어, 일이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 그 심폐 운동이라고 cardiopulmonary exercise를 하면은 심장 근육이 굉장히 활력을 얻게 됩니다. 이 운동은. 그러면 그것은 무슨 운동인데 그렇게 심장 근육이 활력을 얻게 되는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건강한, 어, 분이 운동을 하는데 맥박이 얼만큼 되도록 운동을 하는 거니 조금 보통으로 센 아주 강한 운동이 아니고 약한 운동도 아니고 보통의 운동을 활기차게 할 때에 이백에서 자기 나이를 뺀 저라고 할 것 같으면 백이십오가 되겠죠? 맥박수가. 그렇게까지, 어, 활동을 해서 운동을 해서 맥박수가 백이십오 정도가 되었을 때에 그 백이십오의 맥박수를 이십 분을 계속 지속시키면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유익을 얻는가? 그, 음, 스트로크 볼륨이라고 해서요. 심장이 한번 수축해서 피를 내뿜을 때 나가는 혈액량입니다. 이 혈액량이 증가됩니다. 이 혈액량이 증가된다는 말은 우리 몸의 필요를 다 응할 때에 맥박수가 많이 뛰지 않아서, 예를 들면, 어, 팔십 번을 뛰어야지 필요를 다 응해 줄 수 있는데, 이렇게 심장 근육에 활력이 있어서, 어, 그 스트로크 볼륨 한 번 피를 내뿜을 때의 그 양이 증가하면은 육십 번 혹은 칠십 번만 뛰어도 그 필요를 다 응하니까 심장이 쉬는 시간이 조금 더 많아지겠죠? 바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심장을, 어, 너무 과로하지 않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방출하는 혈액이 증가하면, 한 번 맥박에 방출하는 혈액량이 증가하면 맥박수가, 우리가 쉴 때의 맥박수는 아주 안정되어 있어서 육십 미만이 됩니다. 그러니까 맥박수는 적어지면 그만큼 에너지 방출이 적어지기 때문에 어, 심장 자체와 우리 몸 전체가 어, 힘을 구축하며 저력을 어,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운동은 물론 심장의 건강을 위하여, 혈액순환 증진을 위하여, 또 온 전신의 혈액순환을 고루롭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또 꼭 필요한 것은 심혈관의 건강에는 아니 지켜서는 아니 되는 식이요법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심장이 튼튼하고 순환 모든 하는 일을 아주 잘 하려면은 그 혈관 안에 내벽에 막힌 것이 없고 또 혈관 자체가 신축성이 아주 좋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모든 어, 영양소와 산소를 실은 빨간 피털과 저항력을 높여주는 흰 백혈구와 이런 모든 것들이 움직임이 원활하게 되기 위하여서는 그 길이, 대로가 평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길이 평탄치 않고 우리 어떤 때 보면은 하이웨이에 운전하다 보면은 길을 음, 공사하기 때문에 막아서 두 길을 하나로 내놓고 모두 하나로 몰려갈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던가요? 차가 많이 밀리죠. 우리 몸에서도 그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심장을 어, 뒷받침해주기 위해서는 혈관이 아주 튼튼해야 하는 것입니다. 심장이 혈관 없이는 순환 기능을 성공리에 이끌 수 없지요. 그런데 오늘날은요, 이 혈관 질환이요, 심장 자체의 문제보다 훨씬 많아서 옛날보다 한 이십 배나 더 많습니다. 옛날에는 심장 자체나 심장과 이 방과 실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실과 어, 대동맥이나 이런 데로 어, 왕래할 때에 거기에 문이 있습니다. 그걸 밸브라고 하는데요. 그 판막이요, 어, 있어가지고 해서 판막 질환 외에는 그렇게 많이 안 했습니다. 그러나 어, 십구 세기가 들어서면서 Number one killer, 예, 사망률의 일 위를 차지하는 것은 전부 심혈관 질환에 관한 것들이 되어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은 혈관 안에 죽상동맥 경화증이 와가지고 고혈압이 오는가 하면 관생, 관상동맥이 막혀서 심장 자체를 영향하는 혈액순환에 지장이 오거나 뇌로 올라가는 이 carotid artery 이것이 어, 막히기 때문에 뇌졸중이 오거나 급기야는 중풍이 오고요. 또 대동맥을 통해서 이 하지로 나가는 하지 동맥이 막히거나 문제가 오면은 또 이 조금 걸으면은 다리가 아파서 더 이상 걸을 수 없게 되는, 어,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다리에 오는 협심증이라, 예, 다리에 오는 angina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정맥류 같은 거는 혈액이 돌아오지 못하고 그 안에서 혈액이 응고가 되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또 문제가 되고요. 그래서 이런, 어, 죽상, 어, 동맥경화증, 말하자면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triglyceride, 그 다음에, 어, 포화지방이죠. saturated fat. 이 세 가지가 바로 이 동맥경화증, 거기다가 우리가 먹는 음식이 죽은 광물질을 많이 섭취할 때 이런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중성지방이 동물성 음식을 먹으면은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는 건 당연한 일이고요. 중성지방은 설탕기가 많은 음식을 먹어도 중성지방이 많아지고, 중성지방이 많아지면은 혈소판과 빨간 피톨에 서로 엉겨 붙는 성질을 가져와서 이것이 또 엉겨 붙어 가지고, 어, 산소를 공급하는 혈액순환을 아주 지연시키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포화지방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주며, 어, 피를 아주 끈끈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음, 육식을 하게 되면은요, 육식 가운데는 물론 포화지방이 있죠. 그 육식 고기 가운데요. 그 다음에 거기에는 섬유질이 없기 때문에, 아, 배변이 좋지 않고 변비가 많이 옵니다. 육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요. 그러면은 거기에, 아, 이 담즙이, 어, 배설이 되지 못하고 다시 재흡수가 됩니다. 담즙이 재흡수가 되면은 콜레스테롤을 사용하여 담즙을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높아지지 낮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먹음으로써 담즙 배설을 원활하게 함으로 인하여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그런 일을 하는데, 어, 이런 건 다, 다시 어, 섬유질이 많은 음식에 대하여 이야기 나눌 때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 몸에 어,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그 다음에 어, 포화지방, 이것 이외에도 콜레스테롤 높이는 문제가 있는 어, 문제가 있습니다. 그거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설탕은 우리 몸에 많이 들어가면은 중성지방을 높여줍니다. 뿐인가요? 우리가 간식을 해도 중성지방은 높아집니다. 그 다음 또 아주 참 좋지 않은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콜레스테롤이 산화된, 산화된 콜레스테롤을 우리가 먹었을 때에 죽상 동맥 경화증, 이 혈관 경화증은 아주 심하게 옵니다. 그거는 커스타드에, 후식으로 먹는 커스타드에 우유, 계란, 설탕이 포함되어 있을 때에, 그 다음에 어, 계란 하나에 이백오십 밀리그램이나 되는 콜레스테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해먹는 계란을 하나 깨트려 놓고 물을 넣고 소금과 참기름을 조금 넣고 어, 깨소금도 넣고 파도 송송 쓸어 넣고 막 숟가락으로 거품이 날 정도로 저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탕을 하면은 두부와 비슷한 계란찌개가 되는데요. 물과 공기에 있는 산소로 인하여 계란에 있는 콜레스테롤이 그때 막 거품이 나도록 저을 때에 산화된 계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산화된 계란 요리를 먹으면은 우리 혈관 안에 나이에 관계없이 동맥경화증이 여기저기에 생겨서 중년, 아직 노년에 접하지 않았어도 어, 심혈관 질환으로 어, 심장마비나 또 중풍 같은 염려, 요즘은 중풍까지는 안 와도 뇌졸중이라고 해서 뇌 한 부분의 혈액순환이 안 되는 어, ischemia, 그 혈액순환이 안 되는 그런 거. 그 다음에 심장에도요, 어, angina, 그러니까 협심증이 오면은 어느 한 부분에 혈액순환이 안 됨으로써 음, 심경색증이 오죠. 그러니까 뇌경색증도 오고 바로 어, 그런 거를 말하는 것입니다. 채식은 역시 이런 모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 그리고 아, 채식을 하시는 것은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요? 채식에는 콜레스테롤이 없거든요. 우리 몸에서 필요한 대로 간이 만들어내는 나의 것, 그것만 가지고도 우리 몸이 콜레스테롤 부족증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 전에 말씀드렸듯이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담즙 유통을 잘 시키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을 많이 몸에서 활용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져서 어, 심혈관 질환에 어, 임하는 예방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여기서 말씀 나누고 싶은 것은요. 우리의 혈액 가운데는 헤모글로빈이 있죠. 그래서 그 헤모글로빈이 폐에서 산소를 네 마리의 산소를 가득이 싣고 어, 혈류를 통해서 어, 세포가 산소를 필요로 하는데 어, 미토콘드리아에게 공급해 준다고 했죠. 그러면 우리가 먹는 고기에 혈액이 있을 때에 이 헤모글로빈에 붙어있는 철분, 바로 그 heme, heme, H E M E, 어, 이것이 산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동물성 단백질에 콜레스테롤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콜레스테롤이 무슨 콜레스테롤이 되겠습니까? 산화 콜레스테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먹으면은 급기야 혈관에 동맥 경화증이 옴으로 인하여 심장은 길이 막혔기 때문에 더 높은 압력으로 수축을 해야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게끔 혈관에 막힌 데가 여기저기 생기기 때문에 심장 자체가 부담을 느끼고 또 혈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타겟, 어, 이 압을 받는 마지막 소, 그 망상 동맥 벽에 힘을 자꾸만 들이치는 힘을 받기 때문에 벽이, 동맥 벽이 약해집니다. 이래서는, 어, 우리가 찾아보면은, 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코셔 양고기라고 해서 일단 목을 따고 피를 다 뽑은 다음에 그 고기를 사용함으로써 이런, 어, 산화 콜레스테롤이 몸에 들어가는 것을 방지했죠. 그러니까는 창세기 구 장 사 절에 보면은 고기를 그 생명되는 핏째 먹지 말 것이라고 고기를 육식을, 어, 노아 홍수 이후에 허락하시면서도, 어, 분명히 우리가 고생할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노아 홍수 이전에는 인간의 수명이 평균 구백 몇 세였습니다. 그러나 홍수 이후에는 삼분의 일로 줄여서 평균 삼백 몇 세로 줄었고, 오늘날은 너무 육식을 많이 하고 환경이 여의치 않아서 우리의 수명이, 우리의 유전인자가 백이십 세를 살 수 있는 유전인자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칠십, 팔십을 살면은 고작인 것 같이 생각할 뿐만 아니라 건강한 노년을 보내지 못하고 병 들어서 고생하시면서, 어, 십 년 혹은 그 이상을 노년을 아주 힘들게 보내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죠. 건강 법칙 여덟 가지를 다시 살피시고 또 다시 살피심으로써 좋은 건강을 젊어서도 누리시고 노년에서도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뵙게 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